툭하면 걸리는 서버 지연과 고인물로 뉴비가 고통받는 이곳에서 한 뉴비가 나타났습니다.
어이 깜짝이야 씨발.
바로 이 새끼, 아니 귀여운 라라입니다. 뉴비들의 반화를 고르는 필수 레전드이죠. 아무튼 그에게 에펙을 시작한 이유를 물어봤습니다.
웬일로 에펙?
나?
음.
그냥 배워보고 싶어서. 유튜브 보니까 재밌어 보이더라.
이거 뭔가 많이 잘못됐습니다. 제 유튜브를 보고 시작했다니. 아무래도 제가 한 사람을 나락의 함정에 빠뜨린 것 같습니다. 나이스. 그래도 뉴비가 들어왔으니 어떻게 하는지는 알려줘야겠죠? 꾹 누르고 갖다 대고, 갖다 대서 다시 한 번 눌러. 사 번. 응, 그렇게 하면 돼.
아, 씨바!
평소 평소에는
내 체력 키트.
맞으면서 배우는 거야. 맞으면서 배우는 거야.
나 왜 점프 마스터야?
없네.
잘 내려봐. 아무, 아무데나 내려봐.
넘겨도 돼.
아, 뭐야. 바로 넘겨버리는 우리 뉴비 친구. 아무래도 따끔한 맛을 보여줘야겠습니다. 너가 해봐. 이거 바로 넘겨버리네.
조별과제 그냥 다 던졌겠다.
독학한 거야. 아니, 씨발아!
<laughs>
어디로 가야 되는데! 모르는데!
아무데나 아무데나.
아, 가봐. 일단 가봐. 일단 가봐. 잘못 내리면 이게 떨어진다, 지붕에. <laughs> 아, 얘 벌써 죽었다.
씨발놈들아. 아니,
너무, 너무 빡셌나봐. 어떡하지? 너무 스파르타식이었는데?
아니, 그러니까 니네가 점프 마스터라고.
원 다운.
어, 얼마나, 얼마나 잘할까 싶었지. 아이고.
아니, 뭐 얼마나 잘할까요, 씨발, 첫판이.
얼마나 잘할게요?
야, 안 되겠다.
어, 누구였어?
우리가 점, 점프해야겠다, 이거. 해줘야겠다.
야?
시키지 말랬잖아.
힐링 쫓아가.
레이스 D. 아이쿠, 레이스가 도망갔네요. 근데 포탈이 여기 있네요.
컷. 피니셔.
아. 어, 어, 뭐야?
<laughs> 그런 것 같은데?
말갑이네요.
아, 씨발, 진짜.
<laughs>
Look at this dude.
고마워.
No. <laughs>
아, 어, 씨.
중탄 먹어.
뉴비는 이래서 재밌어.
씨발놈이.
<laughs>
빡치게 하네.
용접 키가 없다?
저는 우리 중에 가장 rating 높아.
어, 야, 쏜다, 잠깐만. 너냐? 씨발놈아?
맞아야 달아.
아, 또 이 부스터, 부스터 맛을 보여줘야겠구만.
실드.
No, stop. What are you doing? What are you doing? What are you doing? What are you doing?
가자, 가자. 어, 뭐야.
스카우트 저 새끼 또, 저 새끼 또, 저 새끼.
야, 너 혼자 가면 어떡하냐.
한 단계 위에 것.
와!
<laughs> 뭐야, 어떻게 된 거야?
이걸 쫓아와?
어떻게 되겠지.
어차피
It was at this moment that he knew.
아, 씨발.
한 명 컷.
블링. 총 쏴봐, 쏴봐 그냥.
뭐야, 앞에 있네?
배터리
어, 뭐야? 아니, 아니, 잠깐만요. <laughs> 가까이 있는 줄을 몰랐어.
잡을 수 있다.
사운드가
컷. 아, 얘 rating이 좀 내려가긴 했네.
그러니까 오냐 안 오냐를 첫방, 첫방을 맞추냐 마냐.
아! 천천히 해보자. 교전 좀 시켜보자 한번. 우리만 했다.
응?
이게
응?
너 총 쏴봐야지.
쏘긴 쐈어. 전에 또.
세 발 맞췄나?
응. 근데 다 옴...
아니야, 백십팔 데미지.
일일이 확인하지 말라고!
아니 뭐 보이, 보이는 걸 오해만
<laughs>
대장님 설마 이번에도 싸움에 서로 가시는 거 아니겠?
있고.
한 팀, 한 팀, 한 팀.
어림없는 소리.
올라가, 다시 올라가, 다시 올라가, 다시 올라가, 다시 올라가, 다시 올라가,
Enemy,
뭐,
다시 올라가.
enemy, enemy, enemy.
뭔 일이야, 뭔 일이야? <laughs> 내 저거 올래? 올라오려고 한다.
씨발.
지금 세워.
버리고 갈까?
지지. 여기서 먹지 마, 여기서 먹지 마.
넌 못 지나간다.
아, 이 미친놈아!
들어가서 문 닫고.
이 씨발!
<laughs> 오모로 요모로.
이 새끼 일부러 그랬지.
아니, 문을 완전히 닫을 생각은 없었어. 버리고 갈까?
뭘 완전히 닫을 생각이 없어. 씨발 다치면 다치는 거고 아니면 아닌 거지. 씨발.
아, no no no, 그거 다치다가 너가 딱 끼면은 다 안 다침. 안
안
아니 안
다치긴 함.
다치긴 함.
다치는 거 안 다치는 거 어쨌든 닫으려 했다는 거잖아.
<laughs>
<laughs> 들켜버렸네.
anti-cheat가 근데 대체 뭐야?
핵 막는 거.
음.
그러니까 빨리 핵 쓰고 있었으면 자수해.
아니 핵 안 쓰.
그래 보여.
씨발로마.
아,
이거 신고한 거 뜨는구나.
아, 진짜? 신고 당했다고?
<laughs>
아니 저거 클럽 들어가니까 있네.
진짜 신고 먹었네?
그러면 괴롭힘 사유로.